구독, 좋아요. 고태는 전문가가 고태. 우리야 뭐.
맥가이버? 맥가이버.
우리 이런 자체 있으면 아유 그래서 사람 불러보래.
자, 오늘 이렇게 많은 팬분들, 자, 이렇게 차가 지금, 네, 여기까지 다섯 대, 조금 있으면 더 옵니다. 한 두 대 정도, 두 대는 지금 더 올 거고요.
초밥 조리변경하고 있어.
자, 이거 지금 현재 초밥 만들고 있습니다. 준비하고 있어요. 고기 보세요, 이렇게.
저기 쭈꾸미랑 그 시키가 또 그거 하고 있어요 지금.
아, 준비해 온 거.
오리랑.
자, 이제 숭어 잡은 거로 이제 여기다 올려가지고서 이제 초밥 만들 거예요. 초밥 드시러 오세요.
저기 안에 가면 초간장하고 그 박스 안에 초간장하고 초장 있어.
자, 네. 자,
다리 좁으면은 이거 여기서 하세요.
네네. 아, 좋죠. 네. 자, 초밥.
도배할 데 없어요. 아유, 차, 차, 차.
언니, 언니.
근데 이거 도배가 아니라 올라가면 안 돼.
그거 하고 초간장도 있어.
어우, 숭어 많네.
자, 지금 이게, 자, 숭어 해 뜨고 있습니다.
이게 세 마리요.
자, 자,
해, 해 하지 마세요. 이거 저 할 줄도 모르는 사람 그거 해 해놓으면 저 새끼 왜 저 땅으로 해.
자, 여기.
누군데 얼굴 저 모자이크 처리해줘요.
예, 예. 자, 보십시오. 이거 지금 준비한 거 보세요.
이거 회가 있어요.
야, 엄청 먹기 쉽죠?
와, 진수 씨 잘한다.
이거 보십시오. 이렇게 준비하는 거. 자, 이 차 여기에 이제 세 대 더 올 겁니다. 세 대 더. 자, 보세요. 자, 되도록이면 얼굴 안 보이게 하겠습니다. 자, 보십시오. 오, 이거 보십시오. 이 잡채도 이렇게 많이 해왔습니다. 자, 우리 얼굴이 필요한 사람은 자, 오백 원. 자, 얼굴 필요한 사람 십 초당 오백 원씩 저한테 주세요. 계좌이체 하세요. 계좌이체.
아우 매워.
자, 얼굴, 얼굴 보이면 오백 원 십 초당.
아니, 안 보여요.
자, 안 보여야 돼. 야, 이거 진짜 너무들 치사합니다.
이게 좀 빨리 더 들어가야 돼.
이거 오백 원 주기 싫어서 얼굴 아, 동영상에 안 나오게 해달랍니다. 아, 진짜 치사 빤스네요. 자, 회 좀 잘 드세요. 야, 자, 이거 어디 어느
있어요.
아, 여기가
나라에 <laughs> 아, 이거 지금, 자, 지금 화가 좀 머리 끝까지 나고 있어요.
아니 떨려가지고 더 안.
<laughs>
아니요. 비닐 좀 벗고.
숙향아, 숙향아, 지금 언니 동영상 찍고 있어.
숭어 드셔봤어요? 저쪽 분들 숭어 안 드신가?
자, 여기 회 엄청 많으니까 여러분들 회 먹으러 오세요.
아, 다 드셨어요.
자, 자, 요거 회. 야, 숭어 두 점 넣었어요. 자, 영상 보시는 분들 군침 좀, 자, 생겨보세요.
아 하면은 내가 입에 대고
한번 먹어볼게요.
빵빵!
그러니까
요동치는 맛입니까? 에?
왜 먹어야지.
이걸 나는 이거 저 오늘 옆에 누가 올 사람 없으니까 생마늘을 먹어야 돼. 이게 생마늘, 모든 고기에는 생마늘.
숙향아.
근데 그러고 보니까 잔이 없네.
이거, 이거 쥐약이다 이거.
나도 그런 거 필요해.
어. 아니 잘못하면 막, 어, 이게 막 욱신한 거 있잖아.
그런 건 띄고, 띄고 드세요.
요건, 요건 이빨이 없으면 우리는 미나리인지 모르는데. 장우요 이렇게 개방된 거요?
이거 저 삼겹살
네.
이 집에는 뭐든지 개방이야.
도, 도리뱅뱅이네.
내가 지난번에도 그랬는데 이것도 개방됐냐?
아, 이번에는
아니, 회 진짜 맛있다.
야, 삼겹살 오두둑 뼈 있는 거. 야, 아, 예, 괜찮아.
그, 이 조심해. 그때 그때 막 뭉, 뭉태기를 뭉태기 빠져.
아유, 상관없어.
나
그, 나 근무하는데 그 치과 선생님이 삼겹살 먹다가 만약에 이빨이 잘못됐다 그러면은 오십 퍼센트에서 사십오 퍼센트를 다 받고 오 퍼센트만 깎아준대요.
오 퍼센트는 삼겹살 집에서 더 달라.
<laughs> 그렇지. 오 퍼센트는 삼겹살 측에서 보상해 주는 거야.
<laughs> 그럼 십 퍼센트 되는 거야.
이거 맛있는 거. 이야. 자, 삼겹살 쌈. 자, 아세요. 아.
아, 이거 아까 바다, 바다 가서 회 손질 다 해버렸구나.
음.
이래 해놓으면 뭐.
거저지요?
음. 그, 그거 과정이 안 좋다고요.
그러니까요. 아이고,
막 내장 꺼내야 되고, 뭐, 색감도 돌려내야 되고.
아유, 그게, 그게, 그게 힘들어요.
그럼요. 또 뼈도 있고, 그 잘못하면 뼈 막 찔린다고.
우리는 얼굴 나와도 되고, 여자분들은 이렇게 하체로만, 음, 아름다운,
그 모자이크 여러 개 처리해. 저는 집에 가면 혼나요.
초장이야?
히디스 쪽 같이.
잔소리 하나 하는 사람 있으면 맞아 죽어요.
아유. 야, 이거 뭐예요? 봉투로 아주 정이 넘치시네. 네. 봉투를 이렇게 기가 막히네.
음.
생선 가져가세요.
아유, 나나 먹어야
아, 아, 이거 한 번에 다 먹으면 안 되지?
나는 한 번에 먹으려고 그랬어. 근데 또 따를 것 같아갖고 영역 표시를 좀 남겨놔.
요, 요쪽에, 이가 다 남자들이 이가 부실하니까, <laughs> 그래도 뼈 없는 것 좀 주세요. 구독, 좋아요!
자, 오늘 사월 십칠일 일요일이고요. 영종도에 와서 이렇게 팬분들하고 만났는데 이렇게 훌치기도 좀 같이 했으면 좋겠는데 제가 이제 어제 그저께부로 훌치기를 이제 손을 영종도 놨다 그래서 오늘 할 수는 없고 그냥 가서 한번 지켜보고 조금 뒤에서 코치할 수 있으면 코치하고 앞으로 영상을 찍게 되면은 많이 좀 도와주십시오. 자, 화이팅!
파이팅!
구독, 좋아요! 안녕하세요. 오늘은 사월 십칠일이고요. 자, 시화방조제 야간 해루질 왔습니다. 자, 현재 시간은 열한 시 거의 다 됐고요. 간조는 열한 시 한 오십 분경입니다. 자, 오늘 뭐가 나올지, 소라, 박하지 이런 게 나올지 한번 오늘 열심히 한번 해서 여러분들한테 좋은 소식, 해루질의 시화방조제 소식을 전달해 드리러 오늘 제가 오늘 영상 찍어 놨습니다. 비록 잡을지 안 잡을지는 모르지만 앞으로 많은 응원 부탁드립니다. 그러면 야간 해루질을 저 밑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오늘도 한번 해루질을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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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드디어, 우와, 박하지. 자, 사월 십칠일 박하지 한 마리 잡았습니다. 오, 예. 자, 박하지 잡았어요. 박하지, 박하지. 자, 박하지 엄청 크죠? 와, 박하지 세 마리째. 자, 요거 보이시나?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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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자, 야, 와, 왕소라 득템. 자, 박하지 득템. 자, 박하지 또 득템. 자, 여러분들 오랜만에 들어보는 요거 보이시나요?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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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자, 한 마리 또 득템. 아, 박하지가 나오네요. 자, 여러분, 요거 보이시나요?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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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야, 주먹소라가 있네요. 오, 소라 득템. 자, 여러분들 시화방조제로 소라 주스러 오세요.
자, 박하지 또 한 마리 득템. 자, 박하지. 자, 여러분 박하지. 박하지 한 열 마리째 되는 것 같아요. 득템. 자, 여기 박하지. 자, 박하지 또 하나 득템. 자, 박하지 하나 득템. 자, 박하지. 자, 박하지. 자, 요거, 요거 보이시나요? 요거? 와, 이런 거 크죠? 야, 여기 또 있어요. 자, 또 잡았습니다. 아, 여기 또 있어요. 자, 박하지. 자, 여러분 요거 보이시나요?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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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자, 박하지. 자, 요거 보이시나요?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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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자, 여기는 간판짜리입니다. 자, 와, 대박 크죠? 하나 득템. 자, 여러분 요거 보이시나요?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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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보이세요? 요거. 오, 자, 소라 또 하나 득템. 자, 여러분 요거 보이시나요? 요거, 요거, 요거 박하지 잡아볼게요. 자, 또 잡았습니다. 자, 박하지가 시화방조제 박하지가 드디어 나타났습니다. 자, 현재 간조 시간 한 삼십 분 정도 남았습니다. 자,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자, 여러분 요거 보이시나요? 요거, 요거, 요거 보이세요? 요거, 요거. 자, 야, 오, 대박 소라. 자, 소라 하나 또 득템. 자, 여러분 요거 보이시나요? 보라돌이. 자, 보라돌이. 우와, 보라돌이 잡았습니다. 와, 대박, 대박. 아싸라비아. 들어가라. 자, 보라돌이가 벌써 또 나오기 시작하네요. 우와, 대박입니다. 하나 득템. 자, 또 박하지.
자, 여기 또 박하지 또 있어요. 자, 이거 보이시나요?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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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자, 박하지. 자, 여러분 요거 보이시나요? 박하지. 요거 보이시나요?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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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자, 하나 둘 셋. 자, 잡았습니다. 자, 박하지 또 잡았습니다. 자, 여기 박하지 요거 보이시나요? 요거 보이시나요? 요거 요거. 자, 자, 박하지 또 잡았어요. 자, 요거 보이시나요? 요거 요거 요거. 자, 박하지. 자, 자, 또 잡았습니다. 자, 오늘 영상을 가슴에 얹고 하기 때문에 영상이 조금 이상해도 이해해 주세요. 자, 민일건 씨 이거 보세요. 요거 보이시나요? 요거 진수야 이거 봐라. 자, 우와, 이거 대박이네요. 대박. 엄청 큽니다. 어우. 자, 엄청 크죠? 오, 와, 이거 완전 반 보라돌이네요. 자, 요거 보이시죠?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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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하지 요거 보이시나요? 자, 요거 잡아볼게요. 자, 하나 둘 셋. 자, 박하지 또 잡았어요. 오늘 대박입니다. 대박. 야, 자, 요거 보이시나요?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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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자, 요거 요거. 자, 또 잡았습니다. 자, 중간 정산 한번 보세요. 중간 정산. 자, 엄청 잡았죠? 야, 많이 잡았습니다. 오늘 박하지 천국입니다. 오늘 노났습니다. 자, 요거 보이시나요? 요거 요거 돌틈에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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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라. 자, 손으로 빼볼게요. 자, 여러분 요거는 두 마디 정도 되네요. 요건 방생해야 되겠죠? 잘 가라. 다음에 와서 잡으마. 자, 여러분 요게 말똥성게라는 거죠. 요거 말똥성게. 저는 이거 뭐 남들이 맛있다고 하는데 저는 이거 못 먹어요. 방생할게요. 잘 가라. 자, 여러분 요거 보이시나요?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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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이세요? 자, 우와 우와. 자, 이거 보십시오. 와, 어마어마하게 큽니다. 이야, 대박. 오늘 대박입니다. 대박. 사월 십칠일 대박. 어우. 자, 여러분 요거 보이시나요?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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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박이죠? 이야, 어마어마하게 큽니다. 우와, 이거 보세요. 대박이죠? 우와, 득템.
자, 요거 보이시나요? 요거. 자, 배진수 씨 요거 보이시나요? 요거 요거. 자, 물속에. 자, 오우, 우와, 우와, 대박. 자, 배진수 씨 시화방조제로 소라 잡으러 갑시다. 자, 여러분 요거 보이시나요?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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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라 같아요. 한번 볼게요. 오, 우와, 우와, 소라 왕건이 득템. 자, 여러분 요거 보이시나요? 보라돌이, 보라돌이. 자, 자, 민일건 씨 이거 보세요. 이거 요거 보이시나요? 이거 어마어마하게 크죠? 자, 한번 뛰어볼게요. 얼마나 큰지. 야, 이거 봐요, 민일건 씨. 자, 소라 잡으러 오세요. 와, 대박입니다. 야, 자, 요거 보이시나요? 요거. 자, 오, 자, 소라 또 하나 득템. 아, 자, 보라돌이. 와, 보라돌이 잡았어요. 들어가, 들어가, 새끼야. 들어가. 야, 이것도 크네요. 응? 야, 이것도 크죠? 자, 들어가. 와, 여러분, 요거 보이시나요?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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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자, 요거. 자, 이리 와라. 우와, 대박. 오, 소라 또 하나 득템. 자, 여러분, 요거 보이시나요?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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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자, 오, 우와, 소라. 오, 대박. 소라 득템. 자, 여러분, 요거 보이시나요? 요거, 요거, 요거. 자, 요거. 자, 오, 우와, 소라 또 하나 왕건이 득템. 자, 여러분, 요거 보이시나요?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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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와, 어마어마하게 크죠? 자, 야, 이리 와라. 집에 가자. 우와, 엄청 크네요. <laughs> 대박. 우와, 어마어마하게 커요. 자, 민일건 씨 시화방조제 소라 잡으러 오세요. 소라. 민일건 씨 소라 잡으러 오세요. 자, 현재 한번 보세요. 중간, 정상. 자, 소라 엄청 잡았죠? 무지하게 많이 나옵니다. 자, 여러분, 요거 보이시나요? 요거, 요거, 요거. 자, 물속에. 우와, 이게 잡히네요. 우와. 자, 보세요. 자, 제 주먹하고 비교해 보세요. 대박이죠? 와, 민일건 씨 시화방조제. 자, 소라 잡으러 오세요. 자, 요거 보이시나요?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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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자, 으아.
자, 소라 또 하나 득템. 여러분 요거 보이시나요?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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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와, 이리 와라. 야, 우와. 자, 요거는 한입소라 방생. 박하지는 엄청 많아요. 근데 지금 박하지 너무 많아서 안 잡습니다. 자, 여러분 요거 보이시나요? 요거 요거 요거. 자, 야, 엄청 크죠? 자, 이거 말고, 아이고. 자, 요거 또 보세요. 요거 보이시나요? 요거 요거 요거. 자, 야, 막 그냥 쓸어 담아요. 자, 야, 뭐 대박입니다. 대박. 소라. 와, 여기 물속에 또 있는 것 같아. 이거 맞나 안 맞나? 안 맞나? 아, 이건 아니고요. 야, 야, 엄청 크죠? 와, 엄청 커요. 자, 득템. 자, 오늘 사월 십칠일 시화방조제, 자, 야간 해루질을 해봤습니다. 자, 현재 시간은 자, 열두 시 오십 분이죠. 자, 열한 시 반부터 그 시화방조제 저 수문서부터 해가지고 시흥 안산 경계지역까지 중간중간 해가지고 했는데, 박하지는 뭐 원 없이 잡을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소라도 엄청 많이 잡았습니다. 자, 한번 여기 보세요. 자, 이 조가통 이거 말짜리거든요. 엄청 큰 말짜리. 자, 보세요. 자, 이거. 자, 이거 제가 잡은 그 저기고요. 자, 이거 여, 옆에서 한번 보세요. 통 그 어느 정도 담겨 있나. 자, 이렇게 엄청 많이 잡았죠. 그리고 요거는 우리 피디님이 잡았습니다. 뭐 소꿉장난 노는 것 같고 그랬는데 그래도 우리 피디님 많이 잡은 거예요. 저에 비해서는. 자, 엄청 잡았습니다. 자, 이제 자, 사월 십칠일. 자, 여러분들 시화방조제. 자, 엄청나죠? 자, 여러분들 시화방조제로. 자, 그리고 저 민일건 씨 시화방조제 이렇게 저 소라, 대왕소라 나옵니다. 제 주먹하고 비교해 보시면 어느 정도라는 거 알고 있죠? 자, 여러분들 킥보드 낚시 열심히 해서 여러분들한테 시화방조제 해루질 조과현황을 사월 십칠일 알려드릴 겁니다. 앞으로 힘찬 응원 부탁드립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